안녕하세요, 휴직맨입니다. 램마운트에서 드디어 이름은 이제 바이브 세이프라고 되어 있는데 퀵 그립에다가 붙여서 사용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바이크용으로는 적합한지는 지금 뭐 나와 있진 않아요. 사실은 이렇게 생겼어요. 지금 생긴 거 보면은 이렇게 생겼는데 일단은 좀 마감이 왜 이래. 일단 얘는 안쪽에 보면은 고무들이 이제 조금 있는데 이게 좀 조립이 잘못된 것 같다. 이거 뭔가 좀 잘못되어 있는 느낌인데 꼬였어. 이러면은 제 기능을 못하지 싶은데 기존에 이렇게 나오는 제품이기 때문에 얘를 떼고 얘를 부착을 하고 그다음에 얘를 이렇게 부착을 하고 얘를 돌려서 끼워주는 방식이에요. 어머 어머 어머. 네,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되어 있는데 이렇게 된 게 감쇄가 된다고 이렇게 돼서 일단 다 제 자리를 찾아줘야 될 것 같고요. 네, 조립을 할 때 불량이 나올 수밖에 없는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사람 손으로 하는 거다 보니까 조금 밀려서 그렇게 된 모양입니다. 예, 구매하셨을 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에 그냥 체결을 해주고요. 맞아요. 지금 안 돌아가. 아이씨, 됐다. 그래서 이렇게 끝까지 하면 안 될 것 같고 좀 어느 정도 좀 이렇게 어느 정도 유격은 좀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움직이다가 덜렁덜렁 하다가 너무 꽉 돌려 놓으니까 이거 닿더라고요. 이 정도만 해도 일단 진동 감쇄가 어느 정도 되는지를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겠죠? 네, 테스트를 해보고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지하 2층 문이 열립니다.
지금 이거는 쿼드락 진동 감쇠기랑 이렇게 지금 세팅이 되어 있고, 두 번째 램마운트 새로 나온 진동 감쇠기입니다. 네, 요거랑 지금 요 스크린까지 해서 이렇게 한 세트입니다. 혹시나 이런 게 지금 잠깐 나오면서 체크를 했는데도 차이가 생각보다 많아요. 일단 초기화를 진행을 하고, 네, 한번 일정 시간 타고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 한번 볼게요. 지금 보면은 이 idling 상태에서도 참 신기한 게, 얘가 보면은 이 성향이 떨리는 게 많지 않다는 게 보여요. 그리고 얘는 뭔가 미세하게 덜덜덜 떨리는 게 보이죠? 과연 이게 뭐가 잘못된 거야, 뭐야? 계속 떨립니다, 이게.